네, 안녕하세요. 스스로한다 김상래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네, 품절 단종 관리하는 거 알려드리면서, 네, 드릴 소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 네, 지금까지 발선풍기가 한 4개 정도 팔렸는데요. 네, 발선풍기가 품절이 되었네요. 네, 이거 품절 관리하는 거 보면서 발선풍기, 네, 품절된 거 같이 보겠습니다. 네, 상품 관리 와주시고요. 상품 조회 수정, 네, 전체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전체 선택 60건, 네, 엑셀로 다운받아 주시고요. 네, 엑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판매자 상품 코드로 복사, 네, 오너클랜 와주시고요. 네, 오너클랜 여기 처음 화면에서 여기 아래 보시면은 여기 아래쪽에 있습니다. 지금 화면이 가려서 안 보이는데요. 네, 품절 단종 재입고 눌러주시면은, 네, 로그인을 해야지 나옵니다. 이 창은. 네, 여기서, 네, 제가 29일부터 품절 관리를 안 해서 29일 거를 하기 위해서 했는데, 네, 여기서 상품 코드 붙여 넣어 주시면요. 네, 지금까지 이제 품절 그 기간 동안 변동된 거를 이렇게 알려주고요. 네, 여기서 보시면은 29일 날에 이거 모자가 가격이 변동됐다 다시 돌아왔더라고요. 요건 상관없고, 상품 상세 정보 변경은, 네, 상세 정보 변경이 있는데요. 요거는 오늘 제가 상품 등록을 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상세가 변경되었다면은 여기서 상세 페이지 HTML 있으니까 요거를 다시 이제 상품 등록 스마트스토어에다가 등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네, 지금까지 이게 발선풍기가 4건이 팔렸는데요. 이게 지금 오늘 날짜로 해서 품절이 되었네요. 네, 여기 보면은 전체 판매자 상품 코드 붙여 넣어주면요. 네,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품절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중지랑 전시 중지로 해서 이렇게 해서 수정 항목 저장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 전체 상품 코드 붙여 넣어주면요. 네, 판매 중지로 전환이 되었고요. 네, 이 소식을 또 알려드리려고 원래 매일마다 품절 관리를 하는데, 네, 특별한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요거까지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전체 선택, 판매자 상품 코드 이렇게 해서, 네, 불러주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는 이제 옵션 관리인데요. 재입고가 되었네요. 7.5랑 10리터. 네, 수정으로 들어가서 옵션 7.5와 10리터. 네, 7.5는 판매 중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네, 10리터는 판매 중으로 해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요. 네, 상품 보기 한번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용량 이렇게 10리터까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오너클랜과 스마트스토어 연동하여서 품절 관리하는 거, 상품 관리하는 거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발바닥 선풍기가 그래도 4건 팔렸는데 품절이 되었네요. 네, 아쉽지만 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